할렐루야로 오른손을 들어서 할렐루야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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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 때를 즈음하여서 참 선교사 파송이라는 것이 참 큰 축복이에요.
네.
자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자진해서 이렇게 내가 선교사 사역을 하겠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특별하니 지명하여 불렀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네.
아멘.
우리는 마음의 종교예요.
아멘.
그죠?
아멘.
네, 마음의 종교. 내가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내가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마음을 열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내가 주님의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각심이 필요한 것이에요. 이런 마지막 때일 때 이 각심을 갖는 자가 복된 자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자진해서 뭐다라? 상급받더라.
네.
아멘.
자진해서 상급을 안 받으면은 누가 억지로 해 시켜서 하는 것은 상급이 안 돼요.
아멘.
그리고 솔직한 얘기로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요. 그러죠? 마음에 즐거워서 뛰어다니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해서 천국 가서 보이지 않는 것들을 찾는 자가 돼야 돼요. 그게 믿음이에요.
아멘.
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말씀하세요. 믿음이라는 것은 보지 못한 것들의 실상이요.
아멘.
증거라고 그랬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실상이요. 증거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이 천국이지 않습니까? 그죠?
네.
아멘.
근데 뭐 또 저기 뭐냐 영계 많이 기도한 사람은 천국도 왔다 갔다 합시다. 나는 글쎄요, 천국을 가는 것은 내가 몰라도 좌우지간 저가 일하는 것은 천국이 내 땅이라고 어마어마한 땅을 저에게 보여주셔서 알아요.
아멘.
원래 그래. 저는 신앙이 그래요. 원래 보여주지 아니하시면 이루심이 없다. 그런 말씀을 제가 제일 좋은 말씀을 믿고 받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은 보여주고 그것이 보여준 것은 분명히 기다고 저는 믿어요.
아멘.
안 보여주면 아니에요. 아니다 그래요. 그래서 저에게는 항상 아버지 보여주세요. 보이지 아니하시고 이루심이 없, 선지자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 이루심이 없다는 아모스서 3장 7절의 말씀을 제가 가지고 항상 아버지한테 기도할 때 보여주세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이 깨끗해졌는가 안 해졌는가 다 이런 것도 보여주라고, 앞으로 일을 할 거, 주사랑의 비천에 뭐 이런 것도 다 보여줘야만 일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선교 활동을 10년을 와서 저 이라크 몇 명? 18억 인구를 겨냥해서 서울에서 10년간 봉사를 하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영화를 만들어 가지고 그 일을 해서 저 죽어가는 히브리족, 죽어가는 히브리족 족속들, 그리고 그 뭐라고 그래? 무슨 IS? 그 사람들 살리려고 그 영화를 만들어서 보내려고 저 가면 모가지 잘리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합해야만이 선교사로 그것을 일을 해줘요.
아멘.
우리가 한 것 아니에요. 우리가 마음은 가졌지만 하나님이 지명하여서 부른 사람은 일들이 풀리게 돼 있어요. 마지막 때라 지금.
아멘.
근데 거기에 온 주동자가 그것을, 그 뜻을 마음을 비지 못하고 자기의 고집과 이권으로 가지고 가니까 그 일이 나가리가 됐어. 세상, 일본 말로 말하면 나가리. 안 돼버린 거야. 왜? 하나님이 복을 안 주더라 이 말이야. 어떻게 하는 사람에게? 자기 이권을 가지고 달려든 사람은 안 주더라 이 말이야. 회개하라. 하나님이 그러시죠. 10년까지 그 주 오야가 말을 했는데도 말을 안 듣고 회개하라고 하니까는 회개 안 하더라 이 말이요. 그러니까는 그거 너 그만하고 빨리 가서 주사랑 예비처 만들어라. 그래서 주사랑 예비처를 만들려고 작년부터 시작한 거예요.
아멘. 아멘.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이에 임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주니까는 옳지 가자.
아멘.
그래서 작은 식구지만 우리 베델 다 작은 식구지만 야 우리 가지 어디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야 소양으로 가라, 전주로 가라. 그래서 전주 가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명해서 부른 아버지, 그래서 그곳에 가니까는 뭐라고 하죠? 지명하여 부른 자들이 있으리니 그 성전 앞에가 빡빡하니 사람들이 설 것이다.
아멘.
어?
그렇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때가 이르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베델 선교연합회 앞에 건물 앞에가 사람들이 우리 선교사 오늘 지명받은 선교사들과 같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 일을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선교사는 무엇을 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된다? 주님의 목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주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면은 오늘 본문 보니까 그랬잖아요. 뭐라고 그랬어요? 6장 8절. 8절. 주의 목소리를 들으죠 그랬잖아요. 이거 주님의 목소리 들으라면요 이상해. 뭐라고 하냐 그러면은 아 저건 뭐 이단이다 그런 소리 많이 해요. 아니요, 성경에 써져 있잖아요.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면은 주님이 해라는 음성을 들려줍니다.
아멘.
들려줘요. 들려주기도 하고 말씀으로 주기도 하고 하시고 또한 영감으로도 주시기도 하고 성경의 말씀으로 주시고 하고 한단 말이에요. 그 주님의 음성을 못 들으니까 내 생각으로 하니까는 가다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다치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너희가 분명하니 주님의 음성을 들은즉 그랬으니까 들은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이요. 자, 뭐라고? 선한 말씀을 준대. 나에 대해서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요. 그 일을 하라는 것이요. 그것이 무슨 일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에요. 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해야 돼. 아, 내가 나라를 위해서 한다고. 아, 국가를 위해서, 내가 살고 있는 국가를 위해서 안정을 시켜달라고. 당연하니 그것은 말, 기도는 하지만은, 여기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나라와 그 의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갖다가 인용해가지고 한국 우리나라를 위해서 한다고 저기 목사들이 저기 가서 서울역에서 아니면 강화면서 으쌰으쌰 하고 있어. 으쌰으쌰. 아니에요. 그것 아니거든요. 나라와 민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 천국이 우리나라, 우리 나라 아니에요? 거듭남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천국이 우리나라인 것이에요. 그래서 천국을 위해서 기도를 한 거예요. 천국 나라. 무조건 갈 건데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요 할지는 몰라.
무조건 간다고요? 아니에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믿은 사람은 올리고 가지만은 새 계명을 지킨 사람만이 올라가요, 오른쪽으로. 그리고 예수를 한번 믿고 원죄를 죄사함 받은 사람은 다 그 사람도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공중에서 떨어질 자가 된단 말입니다. 무엇을 안 하면? 강령, 새 강령을 지키지 아니하면, 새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아, 예수 믿었다고 다 천국 가나요? 올라가기는 가요. 올라가기는 원죄가 없어요. 666이라는 마크가 뭐예요? 666이라는 것은 666가지 규례와 율례와 법도, 그것이 666이에요. 우리 심령 속에 그 죄가 죄 있으면 천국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그 틀림없이 성경에 그렇게 말씀해요. 죄는 우리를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복을 입어야 되는데 예복을 안 입은 사람은 공중에서 저 구석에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더라. 그러니까 주님이 가서 말씀하시고 너는 어찌해서 예복을 입지 않고 왔느냐? 그러니까 예, 유구무언이거늘 할 말이 없다 이 말이요. 날마다 가르쳐 줬는데 뭐 할 말이 뭐 있어. 그러니까 저 바깥 어두운 세상에다 집어 던져버리라고 그랬어. 올라간 사람을. 그래서 회개는 예수 믿는 사람 다 회개는 해요. 회개 안 한 사람 있어요? 안 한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죠. 왜? 자아가 센 사람, 자기 고집이 센 사람, 일하라고 하는데도 안 한 사람, 이 사람은 회개하지 않아요. 목사님이 아무리 얘기해도 회개 안 가봤어요. 자기가 잘났는데 어떻게 회개해? 어? 그래도 천국은 간다. 천국은 무슨 놈 천국을 가. 그 성경에 안 읽어봤으니까 올렸다 떨어질 자들을 모르니까 그러지. 어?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 예수 믿는 그렇지 않는 사람, 자아가 좀 많이 죽은 사람들은 다 해결을 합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하나님이 그래서 긍휼의 심판한다고 했잖아요. 우리의 죄가 과거에는 무슨 죄를 다 지었다 할지라도 다 용서로 관용으로 베풀어 주지만 회개하는 자에게 베풀어 주고 새 계명을 지킨 강령을 지킨 자에게만 어떻게 한다고? 베풀어 주는 것이에요. 어? 오른쪽에 앉게 해주는 거예요. 오른쪽에 앉은 것은 자비를 베푼 것이 오른쪽에 앉아요. 자비를 베푼 사람. 어? 그러니까 자비를 베풀어요. 그러니까 배고픈 자 밥 주고 또 못한 사람, 병 들어있는 사람 병원에 위로 가고, 또 깜빡 있는 사람 위문 가고, 또 어?
뭐 옷 없는 사람 옷 주고, 이런 사람들은 마태복음 24, 5장에 보면 나왔어요. 그런 사람들은 무엇을 줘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특명, 강령을 지키고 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죄를 안 짓지. 그런 사람들은 올라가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오른쪽에 앉는다 말이에요. 그런 사람만 올라가고 말 안 듣고 염소떼랑 아 이렇게 해라. 염소떼들이 저 왼쪽에 앉은데 염소도 말 아무리 해도 안 듣는 사람. 너 오늘 선교사니까 일해라 그래도 안 하는, 전도사니까 일해라 그러는데 자기 훈수를 넘어가지고 그냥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회개 안 듣는 사람. 이 사람들은 못 가요. 올렸다가 다 떨어질 자예요. 안 믿은 사람이 이미 이 땅이 불바다가 되니까 그 속으로 들어간다고 성경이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때 정말 이때 우리가 깨닫고 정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안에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상급받고 면류관 받아야 돼요. 다 욕심내지 마시고요.
아멘.
욕심이 뭐예요? 우리의 죄를 갖다가 준 거예요. 탐심. 욕심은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의 성배다. 우상성배다. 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그죠? 아무리 참 우리가 마지막 때 뭐라고 그랬어요? 어마어마한 돈이 세상으로 다 몰려 들어온다고 그랬죠. 믿는 자들을.
네.
이사야서 60장 5절에 보면 말씀 나와요. 그러면 그 돈을 가지고 내 인간의 욕심 부리지 마세요.
네.
돈 없는 사람이 돈 있으면 욕심이 생겨요. 아이고 없을 때는 내가 하나님 위해서 열심을 다 하랍니다 했다가도 돈이 딱 생기니까 나도 해보니까 약간 욕심이 생길라 하더라고. 그거 조심해야 돼요.
아멘.
예.
아멘, 아멘.
당연히 아버지가 주신 거지. 어디서 내가 받은 것이 어디서 내가 만들었어요? 돈 지금 뭐 있어? 기계가 있나? 내가 또 아니야. 아버지가 주셨으니까 아버지가 다 주고 나눴어요. 어? 이제 주님 오실 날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아멘.
마지막 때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한 것이 마지막 때 뭐다라고? 예수 믿고 내가 선교사로 일할 수 있다는 이 자세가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는지 몰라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뭐 참 우리 집사님들이 선교사 임명을 받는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아멘.
솔직한 얘기로 춤추고 싶더라니까.
아멘.
왜? 이 마지막 때 진실된 사람이다.
아멘.
죽으면 죽으리라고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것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자진해서 내가 주님이 일하겠습니다. 모든 욕심을 다 버려버리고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자진해서 일하겠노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누가 일을 할고, 응? 자, 8절.
목소리를 든 적이 내가 누구를 보내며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며 걱정한단 말이야. 주님은, 아니 우리 하나님은 걱정을 해. 누구를 보냈고 정말 하나님의 그 섭리를 따라서 누구를 보냈고 하고 생각하다가 정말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이제까지 살아오는 행실이 정말 그리스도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세 분 선교사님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이쁨 받아서 내가 가겠나이다 이렇게 했어요.
아멘.
내가 가겠나이다요. 내가 이 하겠나이다 라고 하나님의 걱정하고 있으니까 더군다나 이 베델에서, 이 베델 여기 보세요.
아멘.
뭐라고 써 있어요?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곳이에요.
아멘. 아멘.
그런데 여기 와서 선교사의 임명을 받고 파송을 받는다는 것은요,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보통 하나님이 지명해서 부른 사람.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렇게 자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큰 어려움 없이 잘 그 길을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네.
그때 그 말씀을 누구를 보냈고 했더니 그 음성을 듣고 내가 갈랍니다 하고 나선 사람이 이 세 분이에요.
아멘.
내가 갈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하겠습니다.
아멘.
자, 국내에서 일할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사랑 예비처를 이거 어마어마한 물질도 들어가요. 이건 주사랑 예비처는 개인의 것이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들 것이고, 여러분들이 살리기 위해서 죽어간 사람들 살리기 위해서 만든 것이 주사랑 예비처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힘써주고 죽어가는 영혼들, 많은 사람들 그곳에 와서 기도해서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만들 주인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열매를 맺어야 돼요. 내가 지금 얘기한 거 이거 열매를 맺어야 되지. 열매 못 맺으면 안 돼. 열매를 못 맺게 하는 것은 마귀 새끼가 꼭 그래요. 에? 나는 열심으로 하려고 하는데 툭 튀어나와가지고 야, 그거 하면 못하니? 우리 주님 언제 올지 몰라. 이러고 장난을 쳐. 에? 누가? 마귀가.
마귀.
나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그것에 넘어지지 마세요. 어?
나는 죽으면 죽어도 모든 것 주신 것 다 하나님의 것이니 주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살랍니다 하는 우리 선교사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그리하여서 복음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마가복음 13장 9절의 말씀같이 내가 어떤 연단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힘을 얻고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달려가는 우리 선교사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고마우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선교사 파송 임직 예식에 주님 아버지시여 오늘 이사야서 6장 8절의 말씀을 가지고 전했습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 지명해서 불러서 오늘 이곳에서 선교사 파송 예식을 드리게 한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들의 앞일을 지켜주시고 어떠한 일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 위해서 생명 바쳐서 일하는 귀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나이다. 아멘.